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축구 스타들의 반려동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귀여운 동물 친구들은 누가 누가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선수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선수는 바로 조영욱 선수입니다. 첫 번째 동물 친구는 바로 조쿤! 조영욱 선수의 반려동물입니다. 쿤이는 개인 계정도 갖고 있는 인싸인데요. 조영욱 선수랑 산책 나오니 행복해 보이죠? 산책 후 낮잠이야말로 무릉도원이죠. 탈이마저 귀여운 쿤이. 여러분, 물폭탄 조심하세요. 두 번째 선수는 바로 김민정 선수입니다. 김민정 선수의 동물 친구는 상큼이입니다. 시상식에서 김민정 선수 유니폼을 입고 마음껏 뽐냈네요. 주인과 함께라면 언제든 행복한 댕댕이들. 상큼아, 꽃길만 걸으세요. 세 번째 선수는 바로 엄원상 선수입니다. 세 번째 동물 친구 이름은 뽀송이인데요. 이름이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엄원상 선수는 좋으시겠어요. 주인 바라기 엄뽀송. 뽀송이는 무슨 생각 중일까요? 엄원상 선수, 뽀송이 많이 많이 놀아주세요. 네 번째 선수는 누구일까요? 네 번째 선수는 바로 이소담 선수인데요. 이소담 선수의 첫 번째 반려동물은 심쿵이. 쳐다만 봐도 심쿵해서 심쿵이인가요? 또 다른 반려동물은 삼팔이와 광땡이인데요. 조금 더 까만 친구가 삼팔이래요. 이소담 선수, 새 자녀 간식비 때문에 어깨가 무거우시겠어요. 항상 응원할게요. 마지막 선수는 바로 백승호 선수입니다. 백승호 선수의 동물 친구 이름은 루나인데요. 주인님을 바라보는 눈빛이 정말 초롱초롱하죠? 오랜만에 재회한 루나와 백승호 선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헤어짐은 언제나 아쉬운 법이니까요. 축구팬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심장을 강타한 동물 친구는 누구인가요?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